선영아, 웬일이야?
외삼촌 이모, 저 이번에 서울대 합격했어요. 그런데 등록금이 모자란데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?
서울대라니 정말 축하해.
여기 입학 선물이야.
외숙모는 여자에게 돈을 줍니다.
정말 고마워요. 꼭 갚을게요. 외삼촌 외숙모.
오빠 언니네랑 연 끊은 지가 언젠데 쟤까지 도와줘야 해.
우린 가족이잖아. 도울만 하니깐 돕는 거야.
몇 년 후 여자는 친척들을 다시 찾아옵니다.
저 이번에 졸업했어요. 취직보다 창업을 해볼까 해요. 염치 없지만 조금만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?
그래, 좋은 생각했네. 여기 3천만 원 있으니 보탰어.
외숙모가 돈을 뺐으며 말합니다.
3천 가지고 뭘 해요. 이 카드에 5천 들어있으니 필요할 때 써.
정말 감사해요. 돈은 제가 꼭 갚을게요.
여자는 돈을 받고 떠납니다.
형님, 선영이가 진짜 돈 갚을 것 같아요?
그래, 오빠.
너희 말이 다 맞아. 돈 못 갚을 수도 있어. 하지만 우린 가족이고 내가 도울만 하니깐 돕는 거야.
그럼 오빠 우리도 집 사는데 2억 정도 어떻게 안 될까?
그래, 계좌번호 불러봐. 송금해줄게.
역시 오빠밖에 없어. 오빠 어려우면 우리 집 팔아서라도 도와줄게.
회사에서 부부가 이야기를 나눕니다.
여보, 이번 프로젝트 내 여동생한테 한번 맡겨볼까?
난 조카 선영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시험 한번 해볼까?
그래.
며칠 후 여동생이 회사로 찾아옵니다.
넌 또 여기에 왜 있는 거야?
얘들아, 지금 회사 사정이 안 좋아서 너희들 여유자금 있으면 도와줄 수 있나 해서.
오빠 지금 남편이 돈 관리하고 있어서 내가 가진 돈이 없어. 어, 애들 하원 시간이 다 되었네. 나 먼저 가볼게.
여자는 황급히 떠납니다.
선영아, 넌 바쁜 일 없어?
외숙모, 저 창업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많이는 없어요. 1억 정도 통장에 들어있는데 급한 대로 쓰세요.
선영아, 사실은 돈 필요 없어. 우리 새 프로젝트 들어가는데 같이 일해보자.
은혜 갚은 여자의 앞날을 응원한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